자, 이십이 번은 별표 네 개. 자, 빈칸인데 얘는 이제 빈칸만 기억하시면 된다. 이거는 내가 정지문을 해석을 다 안 할 거야. 자, 내가 딱 기억, 딴 거 나올 거 없어. 빈칸만 두 군데 기억해 주시면 돼. 자, 여기 이 단어 있지? 내가 여기다 빈칸을 만들어 놨어. 이 단어가 뜻이 뭔지 하면 양면적인이야. 자, 이것만 보고 그 다음에 얘만 챙겨두고 넘어가면 된다. 잘 봐. 자, 그러나 우리 태도야. 쾌락, 이 pleasure는 쾌락으로 옮겨라. 쾌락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양면적입니다가 나왔어. 그래서 이거 한 단어 빈칸 삼십일 번 나오면 좋아. 삼십일 번. 만약에 삼십이 번에 빈칸이 나오면 무조건 여기 나와야 돼. 자, 한번 봐봐. 똑같은 말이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쓰지. 많은 자원을 쓰지. 쾌락을 추구하는데. 됐니? 하지만 그리고 나서는 그것도 쾌락을 뭐하니? 비난을 하지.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 사실은 여기 이 단어가 사실 어려운 단어라서 여기 빈칸, 근데 뜻을 안 달아뒀어. 이비에스 교재에서는. 근데 이 단어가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것보다는 사실은 여기가 더 좋아. 양면적이라는 거가 뭐야? 쾌락을 추구하면서도 그 쾌락을 비난하는 거지. 이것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돼. 자, 이 지문은 꼼꼼하게 다 안 보셔도 된다. 그래서 양면적인이라는 이 단어하고 그 다음에 쾌락을 추구함과 동시에 비난을 하지. 이게 양면적인 태도잖아, 그지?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굳이 안 보셔도 돼. 자, 바로 넘어가자. 이십삼 번. 얘는 어휘, 위치, 순서 세 가지를 다 챙겨주시고 이 글도 좀 재밌는 글이야. 너네들이 영화를 봤는지 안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영화에 관한 얘기야. 이 영화. 자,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어. 수능 끝나고 봐. 자, 봐볼게. 음, 때때로 물론 우리는 타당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Good. 타당한 이유야. 자, 개념적으로나 비판적으로나. 자, 뭐 할 이유니? Isolate, 분리시키는 거야. 영화의 내용과 영화의 형식이야. 내용과 형식을 <clears throat> 분리해야 될 타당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 이거는 뭐에 관한 얘기? 영화의 내용하고 형식을 분리하는 것에 관한 얘기야. 영화 얘기하다가 구체적으로 뭐가 나왔니? 이 영화 제목 나왔지? 됐어? 당연히 이거 예시문인 거 알겠지? 이 영화를 통해서 이거를 보여주는 거야, 지금. 이해했니? <clears throat> 자, 봐.
이 사람의 이 영화의 주제는 이 영화의 주, 주제는 자, 추적을 하는 거야. 결국에는 죽이는 거야. 누구를? 테러리스트 오사마 빈 라덴을. 자, 이게 누가 주도하는지 하면 미국의 CIA 요원들하고 미국의 Navy SEAL들이 주관해서 하는 거야. 당연히 그 내용은 역사적인 사실 맞아. 이거 역사적 팩트는 맞아. 팩트인데 여기부터 A다. 팩트인데 근데 문제는 잘 봐. 음, 제한된 접근이지. 어디에? 어떤 구체적인 디테일에 대한 제한된 접근이 그리고 됐어? 영화적인 스토리텔링의 그런 요구, 이 두 가지가 이 두 가지가 강요를 하는 거야. 영화 제작자로 하여금. 됐어? 자, 자유 재량의 범위를, 자, <clears throat> 이거 자유를 취하라고야. 직역하면 자유를 취하라고. 자, 재량껏 자유를 발휘하라고 요구를 하는 거야. 뭐에 의해서? 오리지널 내용에 있어서. 내용을 좀 바꿔도 된다는 얘기야. 됐어? 그 영화에다가 궁극적인 형식을 더할 때 오리지널 내용을, 됐어? 마음대로 자유롭게 바꿔도 된다는 얘기야. 그걸 강요한다는 얘기야. 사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하면 이게 CIA 작전이야. 미국의 비밀 작전이었잖아. 비밀 작전인데 당연히 그 내용을 디테일하게 사람들이 감독이 알겠니? 모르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limited한 액세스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구체적인 디테일 정보에서는 접근을 감독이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 다음에 영화는 찍어야 될 거 아이가. 영화 스토리텔링 기법에서 요구하는 또 요구사항도 있을 거잖아. 이것 때문에 영화 제작자가, 됐어? 내용을 좀 바꿔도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야? 바꿔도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나오는 게 이거다. 이 영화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오리지널 내용을 좀 바꿨다 했지? 그게 나오는 게 이거란 말이야. 구체적으로. 이거의 뒷받침 문장이야. 이 영화는 자, 캐릭터, 등장인물들도 뭐해? 만들어내기도 했어. 그리고 등장인물을 두세 명을 합쳐서 만들기도 했어. 원래는 실제로는 A, B, C 세 사람이 했던 역할을 한 사람이 하는 것처럼 만들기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액션도 재배치를 하고 액션도 압축을 하고 그 다음에 됐어? 당연히 그 이벤트에 대해서 추측도 하는 거야. 이거 자체가 결국 take liberty를 받는 거다. 이해했니? take liberty를 받는 거야. 근데 너네들이 자, 이거 내가 뭐도 기억, 어휘도 기억하라 했지. 착각할 수 있는 게 뭘 착각할 수 있는지 하면 어? limited인데 왜 자유야? 이러면 안 돼. 구체적인 정보를 알 수가 없으니까 내용을 바꿔서 마음대로 내가 해야지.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거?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 liberty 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 어휘는.
그 다음에 많은 비평가들이, 자, 비평가 왜 나온지 잡아. 이거 이것 때문에 내용을 바꿔놨잖아. 됐어? 내용을 바꿔놨잖아. 오리지널 내용을. 많은 비평가들이, 이 영화의 비평가들이 자, 뭐를 언급하면서 그 내용의 민감성과 중요성을 언급을 하면서 question, 의문부호를 단 거야. 그 영화의 완결성, 정확성, 신뢰성에다가 의문을 제기한 거야. 됐어? 사실 이 내용이 억수로 미국인들에는 민감한 주제거든? 의미가 있는 거잖아, 그지? 구일일 사태. 됐어? 비판을 했어. 의문을 제기했어. 하지만 이것도 요즘 어렵지 않다. 하지만 그 영화는, 됐어? 비평가들이 비판은 했지만, 의문은 제기했지만 형식상에서는 성공작이라고 여겨질 수 있다라는 거야. 내용에서는 문제가 있지만 형식상에서는 성공을 거둔 작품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그 영화가 뭐 받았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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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상들을 갖다가 뭐니? 노미네이트 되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다. 이해했지? 그래서 이거 다음에 얘가 나오는 것도 어렵지 않다. 비, 많은 비평가들이 의문을, 영화의 내용에 대해서는 의문을 제기했지만 하지만 그 영화는 뭐니? 형식 면에서는 성공을 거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노미네이트 되는 거지. 첫 번째 문장 다시 한번 봐봐봐. 이거 했잖아. 분리해야 된다 했잖아. 영화의 내용하고 형식을. 됐어? 그래야 될 타당한 이유가 있다 했지? 이 영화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란 말이야. 이해했니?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 그래서 오직 내용에만 포커스함으로써 우리는 어떤 위험을, 측면들을 여러 가지 면 that 이하의 측면들을 보니 간과하는 그런 위험을 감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영화를 흥미롭게, 됐어? 개별 예술 작품으로 개별 예술 작품으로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 그걸 간과하는 그런 위험을 우리가 내용에만 오직 내용에만 오직 포커스를 맞추면, 됐어? 이런 간과하게 되는 위험이 따른다는 얘기지? 영화를 재밌게 만들어야 될 거 아이가. 됐어? 결국 앞에 첫 번째 문장하고 딱 결론 냄새 나나 안 나나? 나지? 첫 번째 문장 얘기했던 거 결국 여기서 뭔 얘기하는 거고? 내용하고 형식을 바꿔놓고 보자는 얘기지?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이 지문도 내가 당구장은 세 개를 줬는데 좀 괜찮은 지문이야 이것도. 꼭 좀 알아두고 가 이것도.